상금 일억짜리 퀴즈 대회 결승에 진출한 주인공, 맞은편에서는 경쟁자 H가 여유로운 표정을 짓고 있었지. 마지막 문제를 먼저 맞히는 사람이 우승하는 상황. 스튜디오에 긴장감이 흘렀는데 문제가 나오기 전에 H가 버튼을 눌러버린 거야. 퀴즈 대회 경험이 많은 주인공은 동정심이 들었어. 무대 뒤쪽에서 지켜보던 피디도 관객도 김 빠진 표정이었지. 하지만 H는 무표정한 얼굴로 카메라를 보며 말했어. 그러자 진행자의 눈이 휘둥그레졌어. H는 그의 퀴즈 대회 우승을 차지했지. 대회가 끝나고 주인공은 억울하지도 화가 나지도 않았어. 다만 궁금해 미칠 지경이었지. 제작진과 H가 짜고 친 건 아닌지 알아봤지만 조작의 정황은 전혀 없었어. 게다가 대회 직후 H가 잠적하는 바람에 진실을 알 수 없게 됐지. 하지만 주인공은 끈질겼어. H의 가족과 지인들을 만나 과거를 파헤쳤지. H가 출연했던 퀴즈쇼 방송을 수백 번 재생해보며 어떻게 정답을 맞췄는지 추리했고 마침내 한 가지 사실을 깨닫게 돼 자신의 풀이를 H에게 보냈지. 그리고 얼마 후 H로부터 답장이 도착하는데 과연 H가 보낸 메시지는 무엇이었을까?